안녕하세요, 호다입니다. 오늘은 차를 구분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고 있는 육대다류 분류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차는 유자차나 대추차, 꽃차 같은 대용차가 아닌 카멜리아 시넨시스라고 하는 차나무에서 딴 잎으로 그 찻잎으로 만든 것만을 가리킵니다. 세상엔 정말 많은 종류의 차들이 있고 각각의 차를 만들기 위해서 특화된 다양한 차나무 품종들이 있어요. 하지만 똑같은 나무에서 딴 찻잎도 각기 다른 제다 기술을 사용하면 전혀 다른 차가 됩니다. 다양한 제다 기술들은 크게 6가지로 요약할 수 있고 여기에 따라 만든 차를 녹차, 백차, 청차, 황차, 홍차, 흑차라고 부르며 이것을 육대다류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대다류에 해당하는 6가지 차를 마셔보면서 서로 다른 성격을 결정짓는 방법은 무엇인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녹차입니다. 녹차는 살청, 유념, 건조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이 중에서 살청은 녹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죽일 살에 푸를 청. 그런데 푸른빛을 죽인다는 것이 아니고 푸른빛을 유지하기 위해서 산화효소를 제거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찻잎은 따는 순간부터 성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변화는 찻잎 속에 포함되어 있는 산화효소가 일으키는 것인데요. 녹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최대한 빨리 이 산화효소의 활동을 멈춰야 합니다. 300도 정도 되는 고온에서 찻잎을 덮거나 증기로 찌는 이 열처리 과정들이 바로 살청이에요. 이렇게 산화의 진행을 처음부터 멈추기 때문에 녹차를 비산화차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한숨 죽은 찻잎을 솥에서 꺼내 비벼줍니다. 이 표면에 상처를 내서 맛과 향이 잘 우러나도록 하는 작업이에요. 이것을 유념이라고 합니다. 유념을 하면서 차의 풋풋한 향이 부드러워지고 꼬불꼬불한 차의 모양도 잡혀갑니다. 유념을 잘한 차는 물을 만났을 때 천천히 풀어지기 때문에 맛과 향을 내는 성분도 서서히 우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번 우려도 차의 맛이 일정하게 유지돼요.
이렇게 덮고 비비고 두 단계를 몇 번 반복한 뒤에 마지막으로 건조합니다. 수분을 날려서 오래 보관하기 좋게 만들고 유념 단계에서 만들어진 찻잎의 모양을 고정합니다. 이렇게 녹차가 만들어집니다. 어떤 화려한 차를 마셔도 결국엔 녹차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녹차의 은은하고 상쾌한 맛을 많은 분들이 제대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백차입니다. 백차는 유리잔에 우리면 운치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우릴게요. 여린싹으로만 만든 백차, 백호은침 준비했습니다. 그 이름처럼 뾰족한 은색 바늘같이 생겼어요. 하얀 솜털들이 표면을 부숭부숭 덮고 있기 때문에 희게 보이는 찻잎이다 해서 백차라고 합니다. 이렇게 솜털까지 붙어있는 통통한 새싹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이유는 차를 만드는 과정에서 사람의 손길은 최대한 적게 그리고 자연의 힘으로 완성하는 차이기 때문일 거예요. 백차는 덮고 비비는 단계 없이 찻잎을 시들려서 건조한다. 이렇게 두 단계로 만들어집니다. 간단한 제다 과정 때문에 만들기 쉬운 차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들리는 과정을 보고 위조라고 하는데요. 백차는 특히 이 위조만으로 차의 맛과 향을 끌어내야 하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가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산화효소가 적절히 활동해서 특유의 향미를 높여주도록 햇볕과 실내를 오가며 시들립니다. 알맞게 위조된 때를 잘 보았다가 건조해서 완성합니다. 과거의 백차는 올해 생산된 것은 올해에만 마시는 해차로만 소비되곤 했는데요. 이제는 해가 지날수록 귀한 대접을 받는 차가 되었습니다. 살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아있는 산화효소가 차를 보관하는 동안에도 서서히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이에요. 백차는 3년이 지나면 약이 되고 7년이 지나면 보물이라고 합니다. 좋은 차를 구해서 곁에 두셨다가 세월이 흐르면서 그 풍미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다음은 청차입니다.
우롱차라고 하면 많이 익숙하시죠? 우롱은 오룡을 중국식으로 발음한 것인데요. 오룡차, 우롱차는 청차를 부르는 또 하나의 이름입니다. 청차는 참 다양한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푸른빛인 것도 있고 살짝 붉은 것도 있고 어두운 갈색도 있고 그래요. 이 다양한 빛깔을 포함하는 아주 범위가 넓은 차입니다. 청차는 산화 발효도가 50% 전후되는 반산화차인데요. 그 범위가 약 15%에서 70%까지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녹차의 푸르름과 홍차의 산화된 풍미, 이 두 가지의 오묘한 조화가 있는 청차는 위조, 주청, 살청, 유념, 홍배, 건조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백차에서 이어지는 내용이다 보니까 특히나 더 복잡하고 화려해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청차 제다법은 제다 기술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만큼 까다롭고 또 그만큼 다양한 향기를 만들어냅니다. 그 향기를 만드는 데 핵심이 되는 과정이 바로 주청입니다. 주청은 두 가지 작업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찻잎을 채반에 담아 흔들면서 표면에 상처를 내고 산화 발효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흔들었던 찻잎을 일정 시간 고요히 놔두면서 올라간 찻잎의 온도를 내려주고 수분 분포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찻잎을 흔들었다가 두었다가 흔들었다 놔뒀다. 주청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푸른색 찻잎의 가장자리에 먼저 산화가 일어나면서 띠를 두른 듯 붉은빛이 나타나게 됩니다. 잎의 면적 중에서 70%는 푸르고 그 가장자리로 붉은 것이 30%, 3홍 7녹일 때가 청차의 풍미가 가장 돋보이는 상태입니다. 각각의 품종에 맞게 주청의 정도를 달리하고 원하는 만큼 산화가 되면 살청해서 산화를 멈춰줍니다. 그 다음은 비비기, 유념 단계인데요. 지금 마시고 있는 철관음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찻잎이 동글동글하게 말린 모양입니다. 잠자리의 머리 모양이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건 유념할 때 찻잎을 보자기에 싸서 동글동글 굴리면서 잡히는 모양이에요. 보자기에 싸서 유념한다 해서 포유라고도 합니다. 모든 청차가 포유를 하는 것은 아니고 길쭉길쭉하게 비벼진 것도 있고 네모나게 누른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불을 쪼여주면서 향기를 북돋아주고 건조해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황차입니다. 우려볼 차는 몽정황아입니다. 이 차도 유리잔에 우리면서 찻잎이 움직이는 모습을 구경하면 재밌습니다. 근데 저는 이 다관이 황차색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황차는 아마 육대다류 중에서 가장 생소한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저한테 그래요. 그냥 녹차 비슷한 것이라고 여겨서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실제로 제다 과정도 위조, 살청, 유념, 건조, 녹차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민황이라고 하는 중요한 과정이 추가됩니다. 여기에서 민은 답답할 민자입니다. 어떤 공정이냐면요. 적당히 시들려서 열 처리한 찻잎을 유념한 다음에 젖은 천을 덮거나 종이에 싸서 상자에 넣습니다. 그렇게 습하고 더운 답답한 환경 속에서 서서히 가볍게 발효가 진행되는 거예요. 이것이 민황입니다. 황차 특유의 맛과 향이 민황을 통해 결정되면 건조해서 완성합니다. 우리나라 하동에서 만든 황차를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향기 덕분에 차통의 뚜껑을 열고 마른 찻잎의 향기만 맡아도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이 하동 황차는 육대다류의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오히려 홍차에 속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홍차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준비한 홍차는 금준미입니다. 금색 솜털이 송송한 모양에다가 잘생긴 초승달 눈썹을 닮았어요. 홍차는 비산화차인 녹차와 정반대로 완전 산화차입니다. 산화를 활발하게 일으켜야 하기 때문에 살청을 하지 않습니다. 먼저 시들리는 기간을 길게 해서 수분을 적당히 증발시키고 산화를 촉진합니다. 이어서 유념, 산화, 건조의 과정을 거치는데요. 살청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찻잎을 비비면서 세포 조직을 충분히 손상시키기 때문에 산화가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각 홍차에 맞는 산화도가 되면 건조시켜 완성합니다. 지금 마시는 금준미는 최초의 홍차라고 불리는 정산소종의 일종입니다. 정산소종을 만들 때는 훈배라고 하는 독특한 과정이 추가되는데요. 소나무를 태워서 향을 입히기 때문에 강렬한 송연향이 특징이에요. 금준미는 그만큼은 아니지만 잘 구워진 고구마 향이 납니다.
비산화차인 녹차에서부터 완전 산화차인 홍차까지 산화도에 따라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흑차는 후발효차입니다. 준비한 건 둘 다 보이차인데요. 왼쪽은 생차, 오른쪽은 숙차입니다. 숙차부터 우리면서 말씀드릴게요. 흑차는 미생물 발효차입니다. 기본 제다 공정은 위조, 살청, 유념, 악퇴, 건조입니다. 이 중에서 흑차의 특성을 결정짓는 공정은 악퇴입니다. 악퇴는 찻잎을 축축하게 쌓아둔다 라는 뜻인데요. 살청에서 산화효소가 어느 정도 억제된 찻잎을 미생물이 좋아하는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 쌓아둬서 발효가 활발하게 진행되도록 하는 거예요. 다양한 흑차에 따라서 악퇴를 어느 순서에 하는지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리고 살청을 한다고 해도 녹차만큼 고온에서는 하지 않기 때문에 산화효소가 어느 정도 살아남게 됩니다. 그렇게 차가 완성된 다음에도 점점 산화와 발효가 함께 일어나는 거예요. 나이를 먹을수록 귀한 대접을 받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흑차를 대표하는 차 하면 이 보이차를 떠올립니다. 보이차 중에서도 악퇴 공정을 거치는 보이 숙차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모든 보이차가 흑차다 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고 있는 건 보이 생차입니다. 악퇴를 거치지 않은 데다가 아직 한 살도 안 됐기 때문에 탕색과 차의 맛이 녹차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보이 생차는 흑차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흑차는 유간차처럼 대바구니에 눌러 담기도 하고 증기와 압력을 가해서 다양한 모양의 덩어리차로 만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6대 다류의 엽저를 한데 모아봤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사찰 음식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세상엔 정말 많은 종류의 차가 있고 또 계속해서 새로운 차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차를 이 6대 다류의 틀 안에 끼워 맞출 순 없기 때문에 또 다른 한 갈래를 추가해서 7대 다류로 차를 구분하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신기하게 생긴 차를 가지고 와볼게요. 아직 한 번도 안 마셔본 건데 조금 두렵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